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 오리 유튜브의 오리입니다. 자, 오늘도 브롤스타즈를 들어왔고요. 자, 오늘은 뭘 해볼 것이냐면 바로 오늘은 뭐 펄 막 그런 게 하는 거 아니고 오늘은 뭔가 조금 오늘 팽이 하고 싶어져서 오늘은 팽으로 한번 오늘 달려볼 건데요. 자, 이번에 제가 충전기까지 살게요. 와, 충전기까지 싸고요. 아니, 사고요. 자, 그러면 충전킥으로 한번 달려볼게요. 충전킥으로 브롤볼 달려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다 열어주고요. 자, 해보겠습니다. 저번에는 제가 펄을 보여줬는데 펄 이게 조금 좋더라고요, 그래도. 자, 그리고 하나 더 말해드릴 것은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만, 구독과 좋아요, 구독을 하셨다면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여기서 앞으로 차놓고요. 오케이. 할 수 있을까요? 오! 아, 아깝습니다. 저 여기서 한번 톡. 아이고. 가젯을 조금 늦게 쓴 것 같습니다. 슈팅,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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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오케이. 아. 자, 지금 여기 저기 지금 왼쪽이 뚫렸거든요. 자, 왼쪽을 잘 막아줬습니다. 자, 지금 모티스가 있네요. 오케이. 여기서 오케이. 여기서 조금 골키퍼 좀 해주고요. 오케이. 아, 조금 팽이하고 싶어졌습니다, 오늘은. 아이고. 오케이. 막아주고요. 저기서 오케이.
자, 가자요, 가자요, 가자요. 오케이! 와, 이걸 하네요. 자, 이제 상대편은 어떤 수를 써서라도, 어? 아, 밖으로 쳐내려 했다가, 아, 뭐. 아, 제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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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요. 오케이. 자, 잘 막았고요. 침착하게 막는 것도 중요합니다. 제발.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 마무리까지. 제가 어떻게 됐을까요? 아, 저기군요. 요때는 제가 조금 밖으로 쳐내려 했다가 못 쳐냈어요. 자, 아무튼 계속 해볼게요. 여기 아주 신규 스킨이 많이 있는데 이것도 뭐 다음에 나오겠죠? 할로윈 때라도 나오겠죠? 무섭게 생겼으니까 할로윈으로 나오는 건가? <laughs> 탁. 딱 보여주게 하고요. 아이고. 아이고. 이건 먼저 백 해줄게요. 여기서 톡. 오케이. 먼저 여기서 이따가 공이 오면 조금 골키퍼 역할로. 아, 제가 공격을 못했습니다. 공격을. 근데 이거 빨리 차는 걸로 알고 있는데 조금 느리게 찼네요. 제가 계속, 계속 누르고 있었는데 그게 안 됐어요. 응? 어? 예, 숨고요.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한 대, 한 대, 한 대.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이게 좀 무서워요. <laughs> 이렇게. 와, 조금 각을 잡고 있었는데, 아, 이거는 조금, 제가 너무 집중한 것 같네요. <laughs> 말을 너무 안 한 것 같으니까 조금 너무 집중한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오늘 첫 번째 스타드롭 제발 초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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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per rare. Super rare가 나왔고요. 초이기. 자, 최대 트로피는 이건데, 아무튼 팽으로 오늘 산 첫 번째 스타파워에 대해 조금, 아니, 스타파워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가만히 있네요. 야, 아이고. 저렇게 웃을 때가 아닌 것 같은데요. 방금 골을 먹힐 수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그걸 됐다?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laughs> 뭐죠? 저 앞에 있는지 모르고 저기 방향으로 쏠려다가, 오, 그래도 골. 골 잘 해줬고요. 한 번 더. 아, 방금 제가 너무 들어간 건데. 어어어. 지금 뚫어놨네요. 오케이. 아니, 오케이. 고로, 언제나 고로치라 하면 안 됩니다.
아, 이거는 너무 어려웠어요, 피하기가. 자, 아무튼 자, 여기서 톡, 톡, 오케이. 자, 여기서 팍, 오케이. 자, 먼저 앞으로 쳐냈고요. 여기서 궁으로 다다다다다다다 해줘야 되는데, 빨리 쳐주고 저걸 뚫어놓을 바에는 그냥. 아이고, 아무튼 승리. <laughs> 아, 근데 뭔가 오늘 갑자기 팽이하고 싶어졌어요. 갑자기 왠지 모르게 갑자기 팽이하고 싶어져가지고 팽을 골라봤는데 좋네요. 자, 지금 여기서 모티스랑 브록이랑 팽이 있죠. 사실 제가 팽이죠, 사실. 한번 빠졌다가, 아이고, 오케이. 저 여기서 <laughs> 드리블 갑시다. 드리블, 드리블. <laughs> 오케이. 방금은 제가 좀 아주 잘했죠? 여기서 탁, 탁, 오케이. 저 여기서 제발 요때다. 아이고, 여기서 빠르게 빠르게 저거를 끝내주고요. 오케이. 자, 먼저 이 공은 여기다가 냅두고요. 뭐였죠? 방금 요렇게. 저걸 맞추네요. 자, 지금 우리 모티스가 잘할 수 있겠죠? 자, 아무튼 지금 저기 지금 오케이.
아, 저거를 조금 멈추고 썼어야 됐는데 멈추고 못 쓴 것 같습니다. 아, 로사가 그냥 들어오네요. 어? 오케이. 자, 여기서 한 번 더. 오케이. 자, 여기까지. 오케이. 자, 먼저 이겼습니다. 승리. 자, 여기서 저 아닌가요, 솔직히? 아니, 저거는 솔직히 그러니까요. 제가 10킬 정도 했네요. 자, 아무튼 오늘은 지금 팽이 요즘은 너무 좋아요, 진짜. 팽이 진짜 거의 진짜 좋은 brawler를 할 수 있는데 저기에 할로윈 팽까지 나오네요. 할로윈 레온에 이어 할로윈 팽, 다음에 할로윈 콜트까지 나오겠죠? 여기서 툭. 아, 근데 여기는 조금 이게 여기서 여기, 아, 저거를 아니, 저건 조금 <laughs> 조금 안 좋네요. 저기가 뚫려 있어요. 뚫려. 여기 누가 있군요. 보니까 아무도 없어요. 그러면 하고 갑시다. 오케이. 이게 바로 저죠. 저희 지금 저 셸리 지금 너무 분할 것 같은데요. 자기가 있었는데 갑자기 없어졌어요. 아, 저거. 아, 저기 막을 수가 있었으니까 이거는 조금 골키퍼의 잘못인 것 같네요. 저거 이제 좀 많이 아파졌습니다. 아, 저걸 저때 HP 채울 시간이라도 주지, 쟤한테는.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오케이, 자, 먼저 피하고요. 오케이, 자, 여기서 사면구 <laughs> 한 번이라도 해봤습니다. 뭐 재밌으니까. <laughs> 하지만 이 게임도 좀 재밌죠. 자, 아무튼 저기 지금 저기 오케이. 오, 좀 하는데요, 콜트가. 저기서 톡, 톡, 안 되죠, 안 되죠. 지금 몇 초만, 콜트 몇 초만. 아, 1초 남기고. 아무튼 좀 잘한 경기인 것 같습니다. 3승밖에 안 했네요. 잠시만요. 예, 뭔가 있는 것 같거든요, 또. 오케이. 펄의 신규 아이콘과 크로마 크레딧까지. 자, 다시 한번 달려볼게요. 지금, 자, 이제, 오, 저건 조금 할만한데요? 크로가 뛰지 않고 윌로가 궁이 없다면 너무 할만한데요? 아니, 저걸, 아, 크로군요. 안 돼요. 아이고. 안 돼요, 지금. 윌로우 궁 채우기 냅두는 거란 말이에요. 어? 아, 지금 스파이크가 조금 못한 것 같습니다, 이건. 자, 여기서 저 궁을 조금 빼야 돼요, 요거는. 어? 아, 이거는, 아, 잠깐만요, 지금. 아, 저 궁이 저한테는 안 오네요. 저한테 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 자, 아무튼 또 해볼게요. 자, 지금 이건 너무 너무 안 좋은데요, 지금? <laughs> 지금 이거를 엄청나게 잘해야 된다는 소린데 매그가 있기 때문에 HP상으로는 쉽진 않습니다. 오! 오! 아니, 뭐죠?
이건 너무한 거 아닙니까, 솔직히? 무슨 오티스 어딨어요? 카트라이더로 박아. 응? 카트라이더로 조금. 오케이. 방금 뭔 일이 일어났는지 모르겠는데 살았습니다, 일단. 자, 궁을 날렸고요. <laughs> 진짜 조금 그러네요. 자, 가야지, 가야지. 저거 먹힌 거는 뭔가 조금 억울합니다. 저거를. 오케이. 빨리 나가는 게 중요합니다, 이것도. 이건 진짜 잠깐만. 회복할 시간. 아, 이건 너무합니다. <laughs> 진짜 이건 좀 너무하네요. 저 메가부터가 너무합니다. 한 대. 아, 이거는 진짜 졌네요, 이것도. 방금 게 조금 좋았는데 만약 궁이 한 번 더 있었다면, 그랬다면 이겼을 수 있겠죠. 아, 뭐죠? 아, 이건 진짜 너무하네요. 진짜 한 판만 이기면 되는데. 하, 뭐 오늘은 5판 이겨보겠습니다. 다섯 판. 5판 이기는 걸 목표로 해볼게요. 자, 제가 지금 저기 AI인데요. 그러면 사면공을 하기가 더 쉽죠. 근데 오! 오! 저 그래도 팽이 조금 좋네요. 팽이 그냥 <laughs> 뭐죠? 이제 한번 오, 아니 좀 너무한데요. 제가 진짜 다 넣었는데 여기서 누가 한 명을 이겼습니다. 와, 이걸 이기네요. 자, 그러면 자, 이번에 두 번째 스타드롭 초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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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기. <laughs> 또 초이기가 나왔습니다. 자, 이제 막판이 될 수 있는 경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제발 팽으로 3, 막 고수들 하는 거 보면 막 이렇게 다다당 다라랑 다라랑 하잖아요. 느낌 알죠? <laughs> 다다당 다다다다다다당 하고. 저 프랭크가 조금 이상한데요. 저기 지금 들어가는 거는 조금 없애주면 좋겠네요. <laughs> 여기서 오케이, 여기 있읍시다. 저걸 들고 왔네요. 제발 여기서 오케이. 갑시다. 오케이. 이게 바로 한 번만. 오케이. 아, 저걸 부셔버리네요. 자, 그러면 오케이, 잘했고요. 오, 저건 잘했습니다, 솔직히. 오, <laughs> 뭐였죠 방금? 다드당. 그냥 아주 빨리 끝났는데요. 자, 여기서 아니 저거는 아, 이거는 너무합니다. 궁을 쐈는데 여기서 다다당 다당당. 마지막 판이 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한 판이 더 있기 때문에 그 한 판으로 할 수 있겠습니다.
제발 AI. 아, 근데 셸리가 나오면 너무 어려운데요. 자, 셸리 한번. 오케이. 아, 뭐였죠? 제가 셸리한테 가려는 건 아니었는데 갑자기 셸리한테 가네요. 어? 어? 오케이. 막았죠? 막았죠? 오케이. 이거는 제가 진짜 빨리 막아야 됐기 때문에. 아, 저거를 여기 지금 오케이. 자, 여기서 오케이. 어, 저 지금 여기서 제발. 오케이. 저 여기서 아, 빠르게 막아야죠. 막아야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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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이건 먹혔네요. 아, 진짜 이건 먹혔네요. 저기서 제발. 아, 자, 뭐 이거 뭐 지든 이기든 이거 끝나고 끝내겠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아, 느려지는 거네요. 자, 여기서 이거는 조금 뭐 졌네요. 아이고. 자, 뭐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고요. 자, 그리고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제발 구독과 좋아요, 구독을 했다면 알림 설정까지, 그리고 구독을 안 했다면 댓글이라도 써주세요. 그럼 오바.